저희가 살면서 나이가 들어가면서 무엇을 배워야 하는가 이런 거에 대해서 많이 얘기하는데요.
서초문화원에서 제공하는 여러 가지 그 취미 동아리 활동을 통해서 공연이라든가 이런 걸 많이 접하게 되었습니다.
참여하기 전에는 많이 삶이 지루하고 조금 변화를 주고 싶었는데
이 서초문화원이 굉장히 저한테 주는 큰 선물인 것 같아요.
친구들이나 이런 사람들한테 보면은 이 문화생활을 하는 사람과 안 하는 사람은 월등히 차이가 있더라고요.
저희 서초문화원에서는 여러 가지 봄에 또 가을에 여러 가지 행사들을 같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그때 저희가 참석해서 자주 연주도 하고 재밌는 시간들을 또 보내고 있는데요. 저와 같이 성장하고 매년 이렇게 돼가는 모습들 보는 게 굉장히 뿌듯하고 자랑스럽습니다.
서초문화원은 좋은 게 뭐냐면
서초문화원에서 주최하는 양재천 벚꽃 축제라든가 이런 행사들을 많이 했었고요.
최근에 우리가 이제 디저트 콘서트를 했거든요. 우리 수강생 분들과 제가 정말 코로나 때문에 너무 힘들었었는데 한 3년 만에 그런 어떤 공연이라든지 자연 바람을 느끼게 이렇게 기획을 해주시고 연출을 해주셔서
진짜 감사하고
혼자 하면 굉장히 힘들지만 또 화음을 하나하나 쌓아가는 것이 굉장한 즐거움이 되고 있습니다.
또 여러 행사에 저희가 참여를 하다 보니까 더욱더 가까워지고 많은 그런 경험을 하게 되어서 많이 기쁩니다.
우리가 또 수요일 같은 데는 영화도 볼 수 있고 좋은 강의도 들을 수 있고 좋은 친구도 만나고 생활이 즐겁고 신나죠.
저는 여기 있는 시간이 가장 행복한 시간인 것 같아요.
그리고 수요 콘서트도 참 좋은 것 같아요. 우리가 이 도심에 살면서 많이 좀 각박하고 메마르고 좀 지치고 피곤하고 좀 빡빡하게 사는데 듣고 가면 많은 힐링이 되고 또 다음날 열심히 일할 수 있는 그런 에너지를 얻을 수 있는 것 같아요.
요즘에 서초문화원에서 굉장히 그 노후를 즐기고 있답니다. 여러 가지가 다양하게 너무 많이 있어요. 여기 수요일이면 그 시네마 영화 상영이라든가 지난주에 오페라 공연을 봤는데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. 제2의 인생을 제가 계획하게 됐고 일단 그래서 너무 좋고 너무 신나고 지금 뭐 100세 시대라고 하는데 이렇게 나가면 150세도 거뜬히 살 수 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